첫 번째는 쿠키나 펫 중 중복이 걸리면은 다시 돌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썼던 보물이 걸리면 원하는 보물로 대체하는 걸로, 그리고 세 번째는 다시 달리기는 없이 달릴 거고, 네 번째는 이제 소닉러님이 이제 찬스를 말씀해 주셨어요. 막 좋은 거 걸렸을 때 막 다시 돌리기 한 번 이런 걸로 이제 갈 것 같아요.
준비되셨나요?
예.
자, 쓰리, 투, 원.
준비됐어요. 쓰리, 투, 제발. 어, 나 근데 중복이다. 아, 이거 펫 썼죠? 아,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소닉러님이 말씀이 없으신 걸 보니까 제발.
그렇게 나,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아, 어, 칠리 괜찮으신데? 일단은 저는 이거 펫 중복이어서 다시 돌릴게요.
네.
쓰리, 투, 원.
음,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요, 여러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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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말, 말씀이 없으셔. 이겼어, 이겼어.
아, 나쁘지 않아. 저는 펫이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 펫이 미미 펫.
전, 이게 누구야? 크리, 치어리더 팬 나오는데? 이렇게 축, 축하해주는데요? 정덱님 뭐, 무슨 벌칙 걸릴지?
아, 아, 제가, 제가 이제 이길 걸 알고 축하해주는 거군요. 오케이.
아이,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는 일단 이번 판 안 박습니다.
저도 안 박아요. 아, 보호막인가요?
보호막이라는 든든한, 예, 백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또 길드전의 덕을 여기서 보네요. 저는 근데 엔진을 켰기 때문에 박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 엔진 보호막 박았어요. 애교, 애교. 알죠?
아, 고박이, 고박이죠?
아, 그쵸, 그쵸, 그쵸. 빌드에 빌드.
이야, 근데 나도 박았네?
<laughs> 아, 소닉러님이랑 저랑 잘 맞는 것 같은데?
그 칼 나오는 구간 아시죠?
<laughs> 그쵸, 그쵸.
칼, 칼. 아, 그, 아!
아, 저도 그 칼 구간에서, 아, 거기가 좀 빡세요. 자, 일단 저 다음에 먼저 갑니다. 네, 더 앞에 있구나.
아, 진짜요?
예.
위로 가셔야 됩니다. 위로 가셔야 돼요.
예, 위로 갔어요, 위로.
네. 주-, 중간 점검 할까요? 중간 점검?
중간 점검이요?
네.
몇 점이세요?
저 오천오백만 점.
<laughs> 저 삼천사백.
이야, 벌어집니다. 벌어집니다.
아, 잠깐만, 이거 저 여러분들 사기꾼한테 사기당하고 있어요. 아, 진짜 이거 와사비가 사기꾼이라니까?
어, 맞아. 이거 와, 와, 막변도 깔끔하게.
저도 막변은 깔끔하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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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밑에 거 어떻게 먹냐, 이거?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밑에 거? 야, 야.
뭐죠? 무슨 상황이죠?
아! 나쁘지 않아요, 점수.
<laughs> 저거 진짜 어떻게 먹고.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벌어, 벌어졌습니다, 거리. 아, 정, 점수 벌어졌어요.
아니, 괜찮아요. 요 정도면은 제가 마지막 맵은 그래도 더 빨리 도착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저도. 투, 원, 제발!
아!
아니에요.
전 미러전 가겠습니다. 질 수 없어요. 저 미러전 갈 거예요.
밀어.
질 수 없습니다. 마, 미러전 갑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기서 오천만 점 이상 벌릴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어? 아, 여러분들 괜찮아요. 잘 보세요. 이변은 없다. 나도 어차피 뭐 일억은 넘었고 아직도 체력이 많고.
음, 그러게. 체력 많으시네.
아,
아, 이거 불안한데.
오, 대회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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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진짜.
정득했나요?
아직 안 죽었습니다. 그래도 쭉 달려. 역전의 발판을 위해서. 아, 이거 낙사 안 했으면 좋았는데. 대, 대회전 깔끔하게 해가지고.
아, 얼마 차이 안 나는데 또? 아,
아직.
큰일 나. 큰일 났네.
아직. 어허, <laughs> 진짜.
뭐 또, 또 뭐 했나요? 또 뭐, 뭐 하셨나요?
아, 지금, 아, 그냥, 예, 예의상.
또? 개인기? 개인기?
알죠?
<laughs>
예의상. 아, 이거 되게 우, 죽는 것도 멋있게 죽었는데?
야.
쓰리, 투, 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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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rare skin.
이야.
이야, 여러분들. 소닉런님. 저 지금 가봐야 될 게 있어가지고 이월 말에 다시 이거 랜덤 대탈출 이어서 하실래요?
네. 이야. 아, 지금 리뷰하시는 거예요, 벌써?
아, 아, 예, 저 잠깐 지금 한 삼 주간 어디 갔다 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이 상태에서 세이브하고 한 이월 말에 한번.
아, 벌써 리뷰.
나쁘지 않아.
방패 다 썼고, 일단.
방패 다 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보호막.
변신해주고. 어, 여기 유령 다 먹어. 유령 다 먹어. 유령 다 내 거야. 지금 몇 점이신가요? <laughs>
어, 너무 낮은데요, 저? 사천팔백인데? 역전, 역전, 네.
사천이요? 어, 내가 역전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어, 잠깐만, 역전 당했는데?
나 몇 점이지? 아직 달리고 있어. 저, 저, 제, 이거 총점 몇 점이죠, 그러면은? 아, 나, 내, 내, 내 점수 못, 어. 오! 구천만 점 넘었네? <laughs> 악마가 더 좋다는데요? 버블컴보다 결론은?
실화야?
어? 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나야, 어? 아, 내 놀이터야, 여기. 어? 악마 개사기라고요? 악마가 상대적으로 개사기처럼 보이는데? 뭐, 스킨빨도 좀 있겠죠. 쓰리, 투, 원, 뿅!
오, 저 패증보. 와. 패증보. 와. 와. 다행이다. 어, 잠깐만. 용쿠에다가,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laughs> 어, 선생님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와, 어떻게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아, 아직 모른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쫄깃하냐 이거? 아니, 정글 전사라서 차라리
엔진이 있어 다행이야. 뭐야 이거 맵이 달라졌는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거기 제가 아까 어 말한 거기입니다. 어, 떼탈출 안 한 거 티내네. 어.
음.
<laughs> 아, 근데 저 큰일 났어요.
근데 세 마리 안 와. 왜 너무 좋아요 점수가?
아, 이거 뭐 얼공초랑 중복되나? 아, 뭐 상관없나? 얼공초랑 저금통이랑 같이 껴가지고.
이야, 좋다 좋다 좋다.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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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심지어 생각해보니까 보물도 저금통이 하나 있었네.
이야, 부자 되시겠네.
아, 그쵸 그쵸. 아이, 돈 모았다가.
음, 맞다, 나쁘지 않지?
아, 저 지금 집중해야 되니까 조용히 해주시면 안 되나요?
네네. 아, 소통을 해야죠. 소통.
<laughs>
아까 정당이 말씀하시기를 소통 안 하고 방송 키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와중에 또 안 방되나?
어, 카메라.
귀신 같아 또. 내가 또 승부사거든.
<laughs>
좋아. 오, 이것도 일억 넘겠는데요?
오, 큰일 났다. 일억 넘을 것 같아요?
네.
누나부시님 후원 이천 원 빵댕빵댕.
오, 야, 얼음 구간 그 뭐냐 마탕이 다 해주네.
한순간에 희비가 바뀐다. 그것이 바로 렌테.
찬스 쓰시라니까.
아, 진짜 한순간에 희비가 교차되네 이게.
아,
아, 이게 아니 <laughs> 아니 그래.
찬스 쓰시라니까요. 역시 여...
제가 백 번 양보해서 그 용구까진 그렇다 쳐. 아니, 초코방으로 왜 딸려오는데?
야, 이게 한 주자 하나당 다르네.
아, 어?
역시 여론을 들어야 돼요.
아니 근데 하... 지금 몇 점이죠? 와, 이거
일억, 일억 돌파 갑니다.
어 진짜 일억이 넘네 정글전사 저거.
일억 돌파. 일억, 일억, 일억 갑니다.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저 팔억 삼천오백만 점.
아, 몇 점? 팔억 삼천오백.
아, 이천삼백만 점?
이억 삼천, 이천삼백만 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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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 일. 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어, 선생님 끝났나요? 게임? 게임 끝났나요? 이야, 패치 좋네?
찬스! 빨리 바꾸세요.
찬스요?
예, 찬스 바꾸세요.
저요? 바꾸라고요?
예, 연금술사 빨리. 어, 저 표정 마음에 안 드니까 바꾸세요 빨리. 오, 나쁘지. 오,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몰라. 이거 여러분들 몰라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몰라.
아,
여러분 이거 몰라 진짜로.
이거
오케이, 갈게요. 쓰리, 투, 원. 체리보다 제발!
어?
자, 여러분들 벌칙, 예, 기똥찬 벌칙 하나씩.
폭! 폭? 폭 아니죠?
아, 폭은 아니고 죽이에요.
루나부시님 후원 이천 원 빵댕빵댕. 이겼다.
<laughs> 아, 아, 랜덤 대탈출.
슈바슈.
근데 또 여러분들 이런 맛이 있으니까 랜덤 대탈출인 거예요. 그쵸? 소닉런님? 아이쿠, 지금 죽어도 이길 것 같은데?
아, 십억, 아!
<laughs>
십억, 십억은 찍었네요. 그래, 십억은.
십억 찍었다고요?
네.
어? 예?
십억.
십억이요?
네네네네.
에? 잠깐만, 뭐야, 왜, 아, 뭐야, 아, 잠깐만요?
네, 몇 점이신데요?
어, 나 십억 안 넘는데? 잠깐만, 뭐야?
어, 저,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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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십억이, 아, 뭐야, 아니잖아.
어, 이기냐?
아, 깜짝 놀랐네. 어? 깜짝 놀랐네. 어?
아, 까비.
아이고, 아, 나 깜짝 놀래. 아, 점수를 이게 게임하면서 볼 수가 없으니까. 어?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일 걸리기 싫은 건 뭐예요? 이 번으로 일단 가는데,
제일 걸리, 섹시.
섹시?
네.
<laughs> 이 번? 안 바꾸실 거죠?
네, 이 번이요.
예, 갑니다. 이거 쫄깃하게 이거부터 한번 눌러보죠, 여러분들.
이거, 이거,
어?
어떤 거요?